광주 예술의 거리. 이곳엔 시민들과 희로애락을 함께한 영흥식당이 있습니다.
발길이 머무는 곳에
오랜 세월 너무나 익숙해서 주인에겐 고향이나 다를 바 없는 공간이 오늘은 조금 다르게 느껴집니다.
긴 밤을 지샌 별처럼.
이제 32년 차 됐죠, 지금.
몇 년도부터 하신 거예요?
86년도요.
엄청 오래 하셨네요.
그러니까요. 조그만 한다는 것이 그렇게 시작해놓으니까 오래 하네요.
알만한 이들은 다 아는 예술의 거리 터줏대감, 존재해온 세월만큼 수많은 이야기를 품고 있습니다.
햇살이 아프도록.
가게에 그림들이 엄청 많아요. 이게 다 뭐예요?
예, 이제 문화전당이 생기면서 예술의 거리를 꾸미려고 이제 하고 있는데 우리 여기 예술인들이 여기 아지트다, 우리 영흥식당 빼놓을 수가 없다 해가지고 이렇게 그려준 거예요. 그래가지고 지금 7분인 작가들이 이렇게 멋지게 그려놨어요. 유명하신 원로 작가들이.
더위가 가실 새도 없이 손님들이 찾아왔습니다. 막걸리 한 잔에 못다한 정을 나누는데요.
4시부터 오늘은 이제 연다고 그래가지고 저도 이제 그 시간 맞춰가지고 기다리다가 왔습니다. 언제까지 장사를 하실라요? 이렇게 이제 물어봤더니 나는 죽을 때까지 하고 싶다라고 그러셨거든요.
오늘 마지막 날이라고 들었는데 기분이 어떠세요?
기분이 좋지는 않지요. 즐겁게 더 해야 된디. 끝나는 마당이 이렇게 너무 서운하고 손님들이 하다 그랬으니까 나까지 눈물이 나올라가요 지금.
그 마지막 날을 함께하기 위해 많은 이들이 이곳을 찾았습니다.
다리도 불편하셨는데 어떻게 오셨네요?
하지 마세요. 아유, 아쉽죠. 사실 이 다리야 뭐 나으면 되지만 이모는 또 이렇게 언제 또 볼 수 있을지 모르니까 사실은 이게 공식적인 자리에서 볼 수 있는 건 마지막이지 않을까요?
오늘 못 보면 다음에 만날 때 너무 미안할 것 같아서.
서운하고 아쉬운 마음들이 모여 영흥식당의 마지막 날을 기념합니다.
내일은 오전 주무시고 오후에는 운동 가요. 아, 내가 이거 건강해서 여왕 덕생이요. 예.
여왕, 쇼다리 아짐, 그리고 엄마까지 사장님을 부르는 애칭이 이렇게나 다양합니다.
아니 근데 주문을 다들 안 하시네요.
에?
주문을 안 하셔.
아, 주문을 <laughs> 내가 알아서 해드린데 무슨 뭐 주문할 거 뭐 있는가?
아, 알아서 해드린 거예요?
<laughs> 내가 알아서 다 안 손님들이니까.
따뜻한 인심과 정성으로 만든 깊은 맛, 32년 동안 퍽퍽한 삶의 위안이 돼줬습니다.
배고팠을 때 제일로 배를 부르게 해준 것은 국밥이었어요. 그 다음에 역시 또 황실이.
기쁜 일이 있으면 기쁜 대로, 굳은 일이 있으면 굳은 대로 사람들이 모여들었습니다. 고단한 삶을 풀어놓던 정겨운 곳이죠.
아, 얘가 음식 좋고 아주 전부 다정한 사람만 모여. 아, 전부 한 식구가 되어 오면.
예술인들이 항상 모여있던 곳이에요. 보면은 항상 아는 분들 계시고.
항상 지나가면 참새 방앗간처럼 지금이야 이제 밖에 나가서 많이 못 오지만 옛날에 참새 방앗간 같이 와서 맨 저녁마다 와서 들리던 곳이죠. 예, 많은 사람들과 만나고 많은 인연도 쌓고 그랬던 곳입니다.
광주 시민들과 함께 동고동락 애환을 같이 했던 공간이기 때문에 자주 오곤 했습니다.
30여 년의 긴 역사를 뒤로하고 이젠 추억으로 저물어가는 우리의 사랑방.
저희가 이제 육시방쟁 겪으면서 모든 민주화운동 과정에서 그게 종착점이었죠. 다 보듬어주고 안아주고 쓰다듬어주고 하신 분이 부모님이셨는데 없어진다니까 너무 안타까워요.
그 긴 세월이 아쉽지 않은 건 아니지만 고단한 몸을 돌보고자 이젠 문을 닫으려 합니다. 밤늦도록 아쉬운 발걸음이 이어졌습니다.
어서 오세요.
이 반가운 이들과 또 언제 막걸리 한 잔을 기울일 수 있을까요?
뭔 날이요. 너무 감사합니다.
네, 어머니 꼭 봐주셨는데 기분이 어떠세요?
그 기분을 어떻게 말할 수가 없어요. 제가 무엇을 잘한 것도 없는데 이러고 생각을 해주신 게 너무 고맙죠.
원하면 무엇이든 해주었던 고마운 손. 그동안 고생 많았다고 좋은 날 또 보자며 아쉬운 마음을 달래봅니다.
그냥 어디 가나 정이 있는 곳이라 편하고 마음도 편하고 그랬던 곳인 것 같아요. 그래서 사람이 모이는 곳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최고의 마음의 어떤 고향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죠.
어떤 화려하고 그런 것보다는 소박하고 그냥 아무 때라도 올 수 있고 그래 내가 마음이 편한 것이 있게.
뭐 감사패라냐 뭐라냐 하면서 이놈 갖다 주신디.
이제 건강하게 노후를 잘 이렇게 이제 마감했으면 이제 좋겠다라는 그런 그 마지막 바람이 있어요.
부지런히 정말 많은 사람들 만나면서 이렇게 서비스를 많이 하셨는데 이제는 본인한테 서비스를 열심히 하시고 그렇게 해서 건강하게 오래오래 이렇게 좀 사셨으면 어쩔까 이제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비록 이 집에서 이제 손을 놓게 되겠지만은 우리 어머니께서 우리에게 남겨준 그 음식의 맛은 영원히 잊지 못할 것입니다.
건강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사랑합니다, 병순 씨.
그래서 저 지금 며칠 동안 계속 문을 닫는다고 그래서 엄마 얼굴 한 번 더 보려고 오고 오고. 엄마가 건강하셨으면 좋겠고요. 엄마가 해주시는 황실이 조리 생각 많이 날 것 같아요.
내가 오늘 안 울라고 했는데 울었지. <laughs> 손님들이 너무 고맙고 잘한 것도 없는데 우리를 이렇게 사랑한지 영흥식당 사랑한지 몰랐어요. 너무 고마워요.
어머니 내일 아침 눈 뜨면 어떠실 것 같아요?
이런 날이 있었는가 싶어질 것 같아요.
오늘은 잊고 지내던.